나날이 늘어가는 자유대학 행진, 이재명 재판 촉구 행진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제 한 이 분 후면 행진 출발할 예정인데 입구에 계신 분들 계시면은 혹시 아니면 골목 안에 가셔서 계신 분들 계시면은 어, 지금 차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지금 한 시 사십칠 분쯤 돼가는데 어 지금 한 이 분, 이 분 사이에서 사람이 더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조금 빈 공간 남아 있으면은 한 조금 더 압축해가지고 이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논현역 칠 번 출구에서 계속해서 사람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조금 뒤쪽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조금 당겨가지고 공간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피켓 뒷면에 가사집이 있습니다. 확인하셨습니까? 특이한 가사집이 하나 생겼죠? 짱북송 이재명 재판 재개 버전을 마련을 했는데 오늘 이것을 좀 자주 부를 겁니다. 그래가지고 연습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우선 행진과 신곡 연습에 앞서서 아, 처음 오신 분들도 꽤 있다고 들어서 다시 한번 당부사항 드립니다. 구호는 북소리 타이밍에 박수를 쳐주시고 북소리가 없을 때 구호를 하셔야 동시다발적으로 일괄적인 목소리가 나옵니다. 응집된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구호에 박수와 구호 조합을 한 것이니 잘 참고.